포니 이야기 시작! 어느 마을에 달을 다스리는 달요정과 햇빛 요정이 살고 있었어요. 그 둘은 어릴 때부터 친구 사이였어요. 어른이 되던 날 처음으로 회사를 가는데 그 회사에는 송연이라는 자연요정이 있었어요. 자연요정은 햇빛 요정을 좋아했고 햇빛 요정도 자연, 자연요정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. 둘은 친구 사이가 되었죠. 하지만 달요정은 기쁘지 않았어요. 햇빛 요정이 이제 자기와 더 많이 놀지 않고 자연요정과 더 많이 같이 노니까요. 하지만 약속만은 어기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. 하지만 햇빛 요정은 약속을 어기기 시작했어요. 그는 일단, 그는 일단 머리를 묶고 다니지 않기로 했어요. 하지만 그는 머리를 묶고 다니기 시작했어요. 그 다음 약속은 절대로 친, 절대로 자기 말고 친구와는 다른, 다른 친구만의 인사말을 만들지 않기로 약속을 했지만 그 약속도 어기고 말았어요.